안녕하세요. 싼 걸로 다한다의 Byung-Mi Zzang입니다. 오늘은요, 노브랜드 팬케이크믹스로 바닐라 머핀과 초코 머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요, 팬케이크믹스, 다크초콜릿, 계란, 코코아가루, 우유입니다. 계란을 넣고요. 우유를 넣습니다. 요만큼. 거품기로 완전히 연한 노란색이 나올 때까지 골고루를 넣고요. 덩어리가 지지 않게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 정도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머핀에 초콜릿을 넣기 위해서 초콜릿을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저는 식감을 위해서 좀 더 크게 잘랐습니다. 더 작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두 가지만 머핀을 만들기 위해서 반죽을 이 등분 했습니다. 한쪽 반죽에는 코코아 가루를 넣고요. 요만큼 섞어주겠습니다. 은박컵에 종이 넣어 놓았고요. 마트나 다이소에 가시면 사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반 정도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담았고요. 아까 잘라놓은 초콜릿을 위에다가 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네요. 다크 초콜릿이라서 많이 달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오븐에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성입니다. 맛있겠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은박컵에 종이 컵을 넣어 놓았고요.